자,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. 인수정리라는 거는 어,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할 때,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할 때, 자, 여기 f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있잖아요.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돼서 영이 돼요. 즉 에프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. 이것은 바로 그 다항식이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뜻이죠. 이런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게 인수정리예요. 맞아요? 자, 요렇게. 아, 그러면 인수정리를 가지고 그런 게 있다고는 하는데 몫과 나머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쓰는 게 나아요. 영, 마이너스 삼, 이. 조립제법을요, 이렇게 해서 지금 일 집어넣으면 영이었으니까 일 집어넣으면 얘도 영이 돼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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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영. 그죠? 자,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일에 요거 부호 바꿔서 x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요 식이 몫이 되겠죠. 몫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, 얘는 대각선 방식으로 이제 인수분해 하면 되죠. 그죠? 그래서 인수분해 할 수 있다는 얘기. 알겠어요? 자, 요 식도 보면 어, 일, 마이너스 삼, 삼, 일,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요. 자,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맞나? 사, 삼, 이, 일, 영 이렇게 됐네요. 자, 내가 여기다 이를 한번 해볼게요. 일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일, 이, 삼, 육, 영 이렇게 됐네요. 그죠? 자, 근데 이게 지금 사 차니까 이거 하나 끄집어 내봐야 여기 삼 차죠. 삼 차니까 또 되나 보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일 같은 걸 해볼까? 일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여기는 이, 여기는 삼, 마이너스 삼 딱 떨어지네요. 그죠? 두 번째까지 되네요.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가지고 일 차식을 만들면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, 그죠? 그리고 요 놈은 지금 이 차기 때문에 일단 적어놓고 인수분해 하면 돼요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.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네. 마침 얘는 더 이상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끝. 이렇게 하는 거죠. 알겠어요? 자, 그럼 이때 여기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. 요놈, 요놈들. 요놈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. 어? 어떻게 쉽게 정, 아무거나 무작, 무작정 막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첫째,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계수들의 총합, 계수들의 합이 상수항까지 다 해서 영이 되면 어, 저 일로, 일로 조립제법이 돼서 나누어 떨어져요. 합이 영이면, 계수들의 총합이 영이면, 지금 선생님이 이거 해본 거예요.
네.
아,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하면 영 되네. 계수들의 합이. 그럼 얘는 일로 된다 무조건. 이렇게 한 거죠. 알겠어요?
이런 방법이고요. 자, 이 맨 마지막 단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여기를 좀 지워봅시다. 자, 여기다가 어떤 숫자를 썼잖아요. 그죠? 아이고, 여기다가 어떤 숫자를 쓸 거란 말이야. 그지? 그럼 여기 막 이렇게 올까? 맨 마지막 상황을 생각하는 거야. 맨 마지막 상황을. 맨 마지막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봐요. 우리는 끝나고 딱 떨어져야 돼. 그지? 그럼 맨 마지막 상황에서 이놈과 부호가 반대인 여기가 플러스 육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쉽게 말하면 여기에 있는 수, 이 동그라미 있는 이 수하고 네모 있는 이 수하고 곱해서 육이 나와야 여기가 영이 된단 말이지. 그지? 그럼 얘랑 얘랑 곱한 게 육이 돼야 되잖아요. 즉 이놈의 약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여, 얘는 계속 더할 테니까 뭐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얘랑 얘랑 곱해서 육이 되려면 얘는 이 숫자의 약수라 해야 되겠지. 그지? 그지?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여기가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플러스 육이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, 플러스일 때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는 부호도 뭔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이 값은 바로 요놈의 약수라 해야 되고 요놈의 약수 중에서 부호를 왔다 갔다 바꿔주면 된다는 거지. 육이니까 일, 이, 삼 요놈의 약수는 육까지 있잖아요. 그죠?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요런 걸 해보면 되는데 이런 숫자는 크면 뒤로 가서 점점 숫자가 이상해지니까 일단 요 가까운 걸 먼저 해보는 거죠. 그래서 쉽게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할 수 있어요. 알겠어요? 자, 그러니까 사실은 얘는 인수정리를 이용한다고 하지만 인수정리라기보다는 그냥 조립제법으로 나누어 떨어져서 영되게 만들면서 영되게 하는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알겠어요? 자, 그러면 밑에 있는 거 한번 해봅시다.